안녕하세요. 텔레칩스 시스템 반도체 연구소 소프트웨어 개발 그룹에서 멀티미디어 디에스피 파트를 리딩하고 있는 윤영호 담당입니다. 텔레칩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된 이래로 끊임없는 발전을 거듭하였으며 현재 국내 일 위의 차량용 시스템 반도체 개발 전문 fabless로 자리 잡고 있는 중견기업입니다. 텔레칩스의 주요 제품으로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및 클러스터, 자율주행, 차량용 네트워크 및 엠씨유 등 차량용 반도체의 핵심 칩들로서 이와 관련된 핵심 기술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 선두를 차지하기 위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텔레칩스는 채용 전환형 인턴십인 텔레패스 인턴십을 통해 신입사원을 채용하고 있었는데요. 신입사원으로 합류하신 분들이 업무를 시작하기까지 많은 시간의 노력과 수준 높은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여 이번 K-디지털 트레이닝 사업을 통해 한국전파진흥협회와 함께 교육생분들에게 실무에 적합한 높은 수준의 교육을 제공드리고 우수한 교육생분들에게는 텔레칩스에 즉각 채용하기 위하여 텔레칩스 차량용 반도체 임베디드 스쿨을 개설하였습니다.
이번 텔레칩스 차량용 임베디드 스쿨은 기존의 채용 전환형 인턴십을 실무에 적합한 교육 커리큘럼까지 확장시킨 형태로 실제 텔레칩스와 함께 하실 우수한 분들을 채용까지 연계할 목적으로 개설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차량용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구현에 대한 교육은 한국전파진흥협회 가산 디엑스 캠퍼스에서 전문적으로 이수하고 두 달간의 실무와 유사한 프로젝트는 저희 텔레칩스 판교 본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젝트 기간 동안에는 텔레칩스 인사팀과 현직 팀장님들께서 멘토로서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와 커리어 설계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코칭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두 달간의 프로젝트는 교육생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아두이노, 라즈베리파이와 같은 텔레칩스의 자체 제작 보드인 텁스트 보드를 활용하여 프로젝트에 더 몰입하실 수 있는 환경과 더 빠른 성장을 하실 수 있도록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번 텔레칩스 임베디드 스쿨을 통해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는 차량용 반도체 임베디드 전문가로 거듭나고 싶으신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